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서울시립대학교 도시행정학과 재학 중인 대학생이자 올바른 공원 이용 문화를 유도하는 서비스 디자인 프로젝트의 제안자이며 포스팅 에디터인 김지윤이라고 합니다. 프로젝트 제안 계기는 정말 단순한 하나의 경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벚꽃이 흩날리던 봄, 많은 분들이 꽃놀이를 즐기시면서 공원에 있는 나무들의 가지를 꺾고 꽃이 심겨있는 나무 아래 잔디밭을 밟으면서 인증샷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고 올바른 공원 이용 문화를 유도할 수 있는 방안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그렇게 큰 변화를 바라지는 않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디자인으로 바뀔 수 있다면 그건 마법일 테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공원에서의 어우러짐이 보다 잘 드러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울숲이 사계절을 모두 담아내기 위해 벚꽃뿐 아니라 정말 다양한 식물들을 시기마다 심고 관리해서 선보이고 있거든요. 사업이 구현될 서울숲을 방문해주시는 분들이 자연과 어우러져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인 서울숲의 기존 가치에 더하여 에티켓을 통해 사람과 사람이 어우러지고 정보를 통해 작고 큰 식물들이 어우러져 다치지 않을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식물도 사람도 다치지 않고 어우러질 수 있는 공원, 가치의 가치를 누릴 수 있는 공간이 바로 공원이 된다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 시작이 프로젝트가 적용되는 서울숲이라면 정말 뜻깊고 기쁠 것 같습니다. 나에게 올바른 공원 문화란 비타민이다. 다들 중요하다는 걸 알지만 챙기기 쉽지 않은 존재라는 점에서 그렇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공원에서의 일상에 신경을 써서 필수로 우리가 지켜야 할 에티켓을 챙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올바른 공원 이용 문화를 유도하는 서비스 디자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팀원 김은라입니다. 저는 팀 내 활동가로서 데스크 리서치, 필드 리서치, 컨셉 도출 등 전 디자인 과정에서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의 산업 디자인 전공을 살려서 사용자 경험과 서비스 디자인 과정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안하며 활발하게 프로젝트 참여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공원 이용 문화를 유도하는 서비스 디자인 프로젝트는 공원 이용객의 무단행동이나 공원 이용 에티켓의 미준수로 인해 발생하는 식물 및 시설물 훼손 문제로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데스크 리서치에서 공원 현황과 올바른 공원 문화 서비스 사례 조사를 통해 개념과 주제 맥락을 파악하였습니다. 이후 필드 리서치에서 관계자 인터뷰를 통해 서울숲의 이용 현황, 구체적인 문제 요소들을 파악하였고, 서울숲에 방문하여 문화예술공원을 중심으로 이용자 행태조사 및 journey map, 서비스 사파리를 진행하면서 직접 현황을 파악하였습니다. 다음으로 issue finding 과정에서 affinity diagram을 통한 문제 정의 및 방향성을 도출하였고요. 도출된 방향성에 따라 첫째, 올바른 공원 이용에 대한 필요성 제시, 둘째, 공원 이용객들의 유형 성향 파악, 셋째, 자연스러운 공원 이용 문화 안내라는 세 가지의 디자인 컨셉을 도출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올바른 서울숲 가이드맵과 통일된 사이니지를 통해 올바른 공원 이용 방법에 대한 인지를 돕는 사이니지 마스터라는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정 중 서울숲에서 필드 리서치를 진행하는 기간이 장마철이었습니다. 공원을 이용하는 이용객들의 행태를 분석해야 하는데 비가 와서 이용객이 없거나 공원 현황을 파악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계속 날씨를 확인하며 조를 나누어 서울숲에 방문하여 조사하였고, 또 직접 설정한 페르소나와 같이 서울숲을 이용해보면서 필드 리서치를 진행하였습니다. 팀별로 또 개인적으로도 서울숲에 자주 방문하면서 리서치의 어려움을 해결해 나갔습니다. 이용객들이 알고 있지만 무심코 지키지 않았던 공원 이용 에티켓을 저희의 솔루션을 통해 다시 한번 상기시켜 자연스럽게 공원 이용 수칙을 지킬 수 있도록 하고 싶고, 또 더불어 가이드맵으로 공원 이용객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하여 서울숲 방문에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더 나아가 이루고자 하는 것은 저희의 솔루션이 좋은 결과를 낳아 서울숲 외 다른 서울 내 공원에서도 활용되어 올바른 공원 이용 문화를 널리 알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올바른 공원 문화는 파도이다. 저희의 프로젝트의 긍정적인 영향력이 서울숲 이용객들에게 전달되고 또 이러한 문화가 다른 공원 이용객들까지 전달되어 올바른 공원 문화를 이끄는 큰 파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